서기 삼백구십일 년 고구려의 왕위에 오른 이는 겨우 열일곱 살의 소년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담덕, 훗날 광개토태왕이라 불리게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를 어린 왕이라 비웃었을지 모르지만 그는 즉위 첫 해부터 왕이 아닌 제국의 주인이 되려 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연호를 정해 영락이라 하고 자신을 태왕이라 칭했습니다. 이는 당시 중국 황제만이 쓰던 칭호였습니다. 열일곱의 젊은 왕은 스스로를 하늘과 같은 존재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가 즉위했을 때 고구려는 사방에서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북쪽에는 거란과 선비족이 침입했고 남쪽에는 백제와 왜가 한강 이북까지 세력을 뻗치고 있었습니다. 신라는 약했고 가야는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고구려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담덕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말을 타고 전장을 누비며 병사들과 함께 싸우는 왕이었습니다. 왕이 직접 검을 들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신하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이 준 검을 쥔 자가 어찌 칼집에만 머무르겠는가. 그의 눈은 이미 남쪽 백제를 향해 있었습니다. 광개토대왕 능비는 백제를 백잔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백제를 잔당이라 멸시하며 부른 고구려의 시각이 담긴 표현입니다. 당시 백제의 왕은 아신왕이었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바로 그해 삼백구십일 년 칠월 아신왕은 담덕이 어리다는 것을 기회로 삼아 고구려의 남쪽 요새를 침범했습니다. 담덕은 이를 굴욕으로 여겼습니다. 즉위 첫해 시월, 그는 조용히 군을 일으켰습니다. 병력은 보병과 기병을 합쳐 사만. 어린 왕이 이끄는 첫 정벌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마디 명령만 내렸습니다. 모두 따르라. 이 전쟁은 복수이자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다. 고구려의 군대는 국경을 넘어 백제의 북변으로 쏜살같이 달려갔습니다. 백제는 완전히 기습당했습니다. 고구려군은 단 십 일 만에 성 열 곳을 함락시켰습니다. 백제군은 저항했지만 고구려의 돌격대와 기병의 속도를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불길이 치솟고 깃발이 쓰러졌습니다. 담덕은 포로를 잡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보호했지만 무기를 든 자는 모두 베었습니다. 전투가 끝난 뒤 그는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성은 무너졌으나 백성은 지켜야 한다. 우리가 가진 힘은 파괴가 아니라 질서다.
이 말은 훗날 고구려 군율의 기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백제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아신왕은 다음 해 반역을 시도했습니다. 삼백구십삼 년 백제의 정예군이 북진했으나 고구려는 철벽처럼 막아냈습니다. 삼백구십사 년에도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전투는 점점 남하하며 백제 수도 한성 근처로 옮겨갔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국경 충돌이 아니라 한반도의 주도권을 건 대결이었습니다. 삼백구십오 년 담덕은 다시 남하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큰 규모의 군을 이끌었고 백제의 군대는 다시 패했습니다. 백제 내부에서도 동요가 일었습니다. 고구려의 병사들은 이미 한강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기 삼백구십육 년 광개토태왕의 이름으로 기록될 결정적인 해였습니다. 그는 육군과 수군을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한강의 수로를 따라 수군이 남하했고 육군은 산로를 타고 도성으로 향했습니다. 두 군이 한강 앞에서 합류했습니다. 그날 새벽 안개 속에서 백제의 수도 한성이 보였습니다. 아신왕은 도성을 사수하려 했지만 이미 포위망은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고구려의 기병대가 한강의 얕은 물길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말발굽이 물을 차고 깃발이 물안개를 가르며 솟구쳤습니다. 백제의 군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광개토태왕은 직접 전선을 돌며 병사들을 독려했습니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말라. 오늘이 이 나라의 경계를 다시 쓰는 날이다. 전투는 하루 종일 계속됐습니다. 결국 백제의 방어선이 무너지고 아신왕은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고구려의 군사들은 백제의 도성문 앞에서 진을 쳤고 백제왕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광개토태왕은 그 자리에서 인질을 요구했습니다. 왕의 아우와 대신 열 명을 보내라. 그리고 남녀 포로와 비단 천피를 바치라. 아신왕은 조건을 모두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백제는 고구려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백제의 모든 문서에는 영락의 조공을 바친다는 기록이 남았습니다. 고구려는 한반도의 새로운 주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의 야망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쪽의 왜와 가야가 다시 백제를 도우며 반기를 들었습니다. 삼백구십구 년 신라가 다급히 사신을 보내 왜의 침략을 알려왔습니다.
광개토태왕은 즉시 대응했습니다. 사백 년 그는 신라의 요청을 받고 오만 대군을 출병시켰습니다. 왜군과 가야 연합군이 신라를 공격하자 고구려는 그들을 몰아냈습니다. 전투는 신라 남부와 낙동강 유역까지 이어졌습니다. 고구려군은 불과 몇 달 만에 남부 전선을 장악했고 왜군은 바다로 도망쳤습니다. 신라는 감격하여 사신을 보내 영원히 태왕을 하늘처럼 섬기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이때부터 신라는 고구려의 보호국이 됩니다. 사백삼 년 왜의 함선이 다시 고구려의 대방지역, 즉 황해도 해안으로 침입했을 때 광개토태왕은 직접 출전했습니다. 화살이 빗발쳤고 바다는 피로 물들었습니다. 결국 왜의 군대는 전멸했습니다. 이로써 고구려는 동북아의 패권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광개토태왕의 전쟁은 단순한 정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틀을 제국으로 바꾸고자 했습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 살기보다 천하의 주인이 되리라. 그는 정복한 땅에 성을 쌓고 백성을 이주시켰습니다. 농경지를 넓히고 도로를 닦았습니다. 전쟁이 곧 개혁이었습니다. 그가 세운 성의 수는 육십사 곳, 그 아래 복속된 마을은 천사백 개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인구 약 삼백만 명의 국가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규모에서 이런 확장은 실로 제국적 행보였습니다. 광개토태왕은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군대는 북으로 요동을 넘어 선비족을 제압했고, 동쪽으로는 말갈을 굴복시켰으며 남쪽으로는 백제와 왜를 꺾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쟁 중에도 잊지 않았던 것은 백성의 생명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장수가 포로를 모두 죽이려 하자 왕은 칼을 뽑아 직접 꾸짖었습니다. 검은 죄인을 베기 위해 있는 것이지 백성을 죽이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병사들에게 항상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우는 것은 피의 나라가 아니라 의의 나라다. 이 말은 훗날 장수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도 고구려의 정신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사백십삼 년 광개토태왕은 삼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생은 짧았지만 그가 이룬 영토는 한반도와 만주 전역을 넘어 요동까지 이르렀습니다. 죽기 전 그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힘은 칼끝이 아니라 뜻에 있다.
그의 아들 장수왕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 수도를 평양으로 옮기고 제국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 후로 수십 년 동안 고구려는 동아시아의 중심으로 군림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열일곱의 어린 왕이었습니다. 말 위에서 칼을 들고 세상을 바꾼 소년 광개토태왕. 그의 이름은 지금도 광개토대왕릉비에 새겨져 있습니다. 영락 육 년 태왕이 친히 백잔을 정벌하여 도성에 이르렀다. 왕이 항복하니 왕의 아우와 대신이 조공을 바치고 영원히 신속을 맹세하였다. 천오백 년이 지난 오늘 우리는 여전히 묻습니다. 그 젊은 왕의 눈빛 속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단지 복수였을까? 아니면 세상을 바꾸려는 신념이었을까? 광개토태왕의 정벌은 피로 쓴 전쟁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질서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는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서도 정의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힘으로 세상을 다스렸지만 결국 마음으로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광개토태왕이 남긴 진정한 유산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깊이 있는 역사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